자, 저희 네 번째 동작은 크로스 니 업 스쿼트 동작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. <laughs> 말만 들어도 무섭죠? <laughs> 자, 먼저 양손 골반에 올려주시고 스쿼트.
후덜덜.
자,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, 왼쪽 다리 크로스. 그리고 스쿼트, 같은 쪽 크로스. 자, 복부랑 엉덩이에 힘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, 마시고 둘. 호흡해 주시면서 같이 가실 거고요. 자, 저희 세 번째 동작 크로스 해주시면서 아까 배웠던 동작 응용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스쿼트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무릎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크로스 할 때는 흉추 회전하면서 진행할 수 있게끔 다시 둔근과 복부 조이고 둔근 늘리고 복부 조이고 반복하면서 진행해 볼게요. 확실히 동작이 크고 빠르게 하려고 하니까 힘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잠깐 휴식. 자, 이번에는 스쿼트랑 왼, 오른쪽 트위스트 하면서 진행해 볼 거예요. 시작! 스쿼트, 스쿼트. 이때도 흉추 가동 범위가 오른쪽으로 회전될 수 있도록 마시고 다시 마시고. 자, 확실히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산소를 필수적으로 같이 해주셔야지 몸에 땀도 나고 노폐물도 배출이 되면서 지방 연소가 되시거든요. 힘들더라도 따라 해주시면서 즐겨주실게요.
지금 칼로리가 다 소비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근력 운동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유산소를 함께 해주시면 지방 연소가 훨씬 더 많이 타기 때문에 심장근 강화랑 같이 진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. 회전, 회전, 한 번 더. 후. 자, 이제 김연수 괜찮아요? 숨 많이 차시죠? 아니, 숨 차는 게 당연한 거예요.
아,
이거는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.
땀도 엄청나요, 지금.
맞아요. 땀도 엄청 나시죠? 자, 이번에는 왼쪽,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X자 지그재그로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. 자, 먼저 왼쪽 갔다 오른쪽 맞춰서 가볼게요. 시작. 스쿼트. 하나, 반대쪽. 둘, 셋, 넷. 자, 둔근이랑 복부에 힘써주시면서 날씬하게 빠지는 저희 몸무게를 생각해서라도 열심히 따라해주세요.
아자아자!
<laughs> 아, 웃기지 말라고요. 힘 빠지.
화이팅!
너무 긴장돼요.
여러분 화이팅!
그러면 힘이 빠져. 무릎도 높게 들어주면서 하복부 쭉 끌어 올려주시고 흉추도 회전하면서 복부가 이불 빨래 하듯이 꽉 조여줄 수 있도록.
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훨씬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쵸? 지금 노래가 없어 살짝 아쉽긴 한데 노래 틀어놓고 하면 훨씬 더 재밌고 리듬 타면서 진행하실 수 있어요.
마시고 호흡도 계속 유지하시면서
연수 씨,
어.
언제까지 하나요? <laughs>
<laughs> 자, 저희 한 세트만 더. 휴식. 후.
와,
자, 이렇게 네 번째 운동 마무리 돼가려고 합니다. 근데 길령 씨 너무 신나 보이는데?
저 지금 너무 신났어요.
신나요?
이렇게 재밌는지 몰랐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타바타 너무 재밌죠? 자, 이렇게 계속 저희 심폐를 올리면서 운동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.
네.
자, 이제는 다섯 번째 동작 들어가요.